오늘도 귀한 말씀에 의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달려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모시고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 보면요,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가운데 두시고 양쪽으로 복음을 증거하시면서 다니실 때에 이제 다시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다른 지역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실 때에 제자들이 떡 가져가기를 잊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돌아다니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기 때문에 음식을 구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돌아다닐 때마다 음식을 가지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느 날은 이제 예수님을 모시고 갈릴리 건너편으로 가실 때 떡 가져가기를 잊어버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부탁을 하십니다. 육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제 십일 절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부탁하시죠. 어찌 내 말하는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라고 두 번씩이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탁하신 것을 듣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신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떡을 가져오지 못한 것에 대해서 책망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이제 구 절과 또 십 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 떡을 가지고 떡 때문에 고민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리고 우리가 함께 또 나눴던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사천 명을 먹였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하신 이 말씀이 먹을 것에 관한 것이 아님을 예수님께서 깨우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리새인들은 형식적인 신앙을 추구했습니다. 보여지는 신앙을 중요시했다는 거죠. 진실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저 사람들의 눈에 비치는 형식적인 신앙을 중요시하고 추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신앙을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성경에 나오는 이 사두개인들은 정치적인 어떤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가지고 정치적으로 이용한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신앙을 가지고 형식적으로 율법적으로 그렇게 주장했던 사람들이고, 사두개인들은 이 신앙을 통해서 정치적인 이득을 얻고자 노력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신앙은 가지고 있었지만, 믿음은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일깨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신앙의 공동체에 있을 때 잘못되고 올바르지 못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작은 잘못된 믿음과 잘못된 신앙의 행위가 오히려 신앙의 공동체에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뭐 그 정도 가지고 뭐 그렇게 호들갑을 떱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잘못된 말이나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믿음을 주장했을 때 그 파급 효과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신앙의 공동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본받고 그 선한 영향력이 크게 신앙 공동체에게 영향력이 전달되어지면 좋은데 현실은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선한 영향력보다는 오히려 악하고 오히려 잘못된 믿음과 잘못된 신앙이 신앙의 공동체를 쉽게 단기간에 그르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믿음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그런 말과 행동을 항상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보면 누룩에 관한 비유가 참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누룩의 비유는 좀 부정적으로 이 누룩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룩은 밀가루 안에 들어가면은 팽창하고 부풀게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잖아요. 좋을 때, 긍정적인 역할을 할 때는 좋지만, 그러나 이 누룩처럼 부정적이고 악한 사람들의 신앙과 믿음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작은 죄와 작은 악을 행하게 될 때 이 작은 죄와 악을 그냥 내버려 두고 모른 채 하면 이 작은 죄와 잘못된 신앙이 누룩이 커지고 누룩이 팽창하듯이 그렇게 작은 죄와 자, 잘못된 믿음과 잘못된 신앙이 신앙의 공동체의 믿음을 흐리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적으로 신앙적으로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뭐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는, 우리가 좀 쉽게 생각하는 신앙의 부분들도 항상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하고 바르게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잘못된 믿음과 잘못된 신앙이 아니라 선한 믿음과 선한 신앙의 모습으로 우리가 속한 신앙의 공동체 모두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의 삶이 되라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간절한 부탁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한편으로 육체적인 것만 생각했잖아요. 아, 우리가 먹을 것이 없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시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끊임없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믿음과 생각을 넓혀주시고 깨우쳐 주시잖아요. 새롭게 가르쳐 주시고 이해를 못했을 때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서 그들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오늘도 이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시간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은 비가 오고 날씨가 좋지 않은 가운데서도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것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어제보다는 그래도 오늘을 더 성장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해주셨던 말씀을 우리에게도 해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삶의 터전에서 신앙의 공동체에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처럼 올바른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살지 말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작은 행위일지라도 작은 선함일지라도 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고 마음속에 새기시면서 오늘도 우리 가정에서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